어? 네 남친 지나간다.
야, 그런 거 하지 마.
이런 장난 많이 하는데 왜? 아, 긁혔어? 긁혔구나.
그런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저분도 충분히 매력적이신데 그런 말 하면 실례잖아.
아, 너는 저 남자가 좋은데 저분한텐 너가 실례다?
어?
그럼 사귈 수 있겠네? 가서 말해, 사귀자고. <laughs> 가봐, 못하잖아. 너 왜 일어나? 야, 야, 어디 가? 아, 쟤 저기서 뭐 하는 거야?
오늘부터 아, 알아가 보기로 했어. 응원해줘.
우리 나가서 얘기 좀 할까?
그래, 긁혀서 그랬다니까. 아니, 아니. 다시 잘 말씀드려가지고 안 사귀기로 했어.
뭐 사귀는 거겠죠.
입 닥쳐, 모쏠은. 이게 뭐냐?
동네 탁구대회 한다더라고. 그래서 복식으로 나가려고.
아, 설마 나랑 나가려고?
아니, 너 졸라 못하는데 너랑 왜 나가? 왜?
오케이, 나가준다. 아, 실력 발휘 한번 해봐야겠네.
아니, 너랑 안 나간다니까? 그리고 이미 나갈 사람 있어.
이게 팀복이야?
어, 이벤트 대회니까 예술 점수라도 높게 받으려고.
아, 뭔 피겨하냐. 이런 거 입으면 안 나가지.
아니, 애초에 너랑 안 나간다니까? 그리고 너 이거 작아서 못 입어. 왜 또?
오케이, 입어준다.
아니, 몇 번 만에 너랑 안 나간다고!
아, 입어준다고. 나가준다니까 그러네.
나갈 사람 있다고! 이거 다 찢어져, 씨!
찢어지는지 한번 입어보면 알겠지.
너 배 나와서 안 만난다고!
네가 뭐라고?
아, 돌아가!
아, 젊은 사람들 왜 이렇게 늦어?
어, 저기 오네. 어머, 저게 뭐야?
아씨, 이게 무슨 나뭇잎 마을이야 뭐야? 이러다 공 대신 나서나 쏘겠어?
아유, 왜 그래. 자매라 그런가? 둘이 닮았어요.
남매예요.
어머, 누가 남자래?
이렇게 나와.
아, 치지 마, 씨.
아, 내가 먼저 한다고.
아, 죽을래?
아, 너 할 줄 모르잖아.
싸우는 거 보니까 예선은 꽁승이네.
아, 아, 진짜, 아우, 정말, 아유, 진짜.
몸도 풀 겸 우리 랠리 몇 번 할까요?
너 진짜 처음이야? 아니지? 장난이지?
조용히 시작할게요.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어, 어.
뽀, 뽀, 뽀록이야 뽀록. 어, 집중해, 집중해. 어? 아씨, 나선알 진짜 쏠 줄이야.
응, 살살 치니까 더 잘 나가네.
이게 살, 살? 글쎄, 아직 공이 좀 느린 것 같은데?
오케이, 전력으로 가본다. 음...